우선 한 줄 적고 좀 원론적인 이야기를 해볼게요. 신뢰 구간이 엑스아이 바에서부터 뿔마 씨아이 형태이다 라고 주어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i 회째 조사 결과 일이라 그러면 첫 번째 조사 결과에서는 엔 일의 대를 표본을 뽑았고 그 결과 엑스 일 바라는 표본 평균을 얻었다. 그러면 문제를 보면 뽑는 대수가 조금씩 달라졌나 봐. 맞죠? 뽑는 대수가 달라졌다. 그 다음에 C에 대한 설명이 있고 힌트가. C를 뭐라고 할까? 첫 번째 씨원 한번 해볼까? 씨원은 원래 공식은 K의 루트 n의 시그마 이런 형태겠죠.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 K 대신 여기 이를 써도 돼요 라고 했으니까 이를 하고 루트에 n, 엔 일이라고 해야 되겠네. 첫 번째 샘플한 개수, 그 다음에 시그마는 이백오십이에요 라고. 이 값이 갈수록 작아졌죠. n이 커졌나봐. 그러면 두 번째 걸 한번 적어 생각해 볼까? 두 번째는 이제는 뭐 얘는 아니까 여기로 바로 적으면 이를 갖다 쓰세요. 이백오십에 이런 관계인데 씨투는 이분의 일에 씨원이에요. 그러니까 얘가 음, 루트에 엔 원 오백 합시다. 이렇게 약분이 되겠지. 그러면 분모 있는 거 올리고 올리면 이의 루트에 n의 일은 제곱하면 뽑는 대수가 네 배씩 늘어났단 소리. 그럼 등비수열 합이 이렇단 소리죠. 봅시다. 그러면 초항이 n의 일 맞죠? 사의 오승 마이너스 일 공비 사 마이너스 일, 나머지는 산수니까 초항이 엔 원이 십육이 되겠다. 씨원 물어봤으니까 이제 구할 수 있는 형태죠. 씨원은 루트 십육에 오백,